일본이 세계 시장 점유율이요 3.4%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3.2% 거의 이게 똑같이 버렸어요. 한때 10%를 점유했던 세계 시장에서요. 그리고 일본의 일자리가 굉장히 좋다 그러죠. 1990년부터 쭉 최근까지 보게 되면은 풀타임은 거의 그러니까 변화가 없다 이거예요.
그대로다.
풀타임은요. 예? 이 얘기고, 임금을 보게 되면요. 이게 이제 그냥 화폐 가치로 임금하는 얘기하는 거고 명목 임금이고 이쪽이 실질 임금인데 명목 임금이나 실질 임금이나 다 하락하고 있죠.
저한테 주세요. 자, 쓸지도 모르면서. <laughs> 자, 여기서 뭘 비추고 싶었어요?
투자 자, 이거 여기 멈춰보세요.
어디?
일본이 국가 부채가 굉장히 높은 나라라고 알고 있잖아요. 이게 벗어날 수 없는 구조가, 자, 봐보세요. 지출하고 수입하고 이 격차가 이게 아주 구조가 된 나라예요.
아,
그러니까 일본은 국가 부채 함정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나라예요.
국가 부채가 엄청나거든요, 거기가 지금.
그래서 아베가 2013년도에 출범하고 나서요. 일본
총지출은 이렇고,
밑에 이제 조세 수입 파란색, 파란색이고, 예.
조세 수입은 이렇게밖에 안 돼가지고 이만큼의 격차가 계속 국가 부채가 쌓이고 있다.
이 격차가 이게 다 아베가 집권하고 나서요. 일본 은행이 찍어낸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 4,400조 원이 넘습니다. 지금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왜 찍어내고 있냐? 그거 안 찍어내는 순간에 디플레이션에 빠져요. 지금도 0%대. 그렇게 찍어내도 물가 상승률이 0%대에서 못 벗어나고 있어요. 재정의 적자가 쌓이면서 정부가 지출한 돈이 아베 정부 6년 반 동안에 우리나라 돈으로 2,500조 원에 거의 달합니다. 그렇게 돈을 찍어내도 경제가 안 살아나는 지금 구조예요. 그러니까는 자신들의 살 길을 찾으려고 지금 맨날 그러니까 한국을 이렇게 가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잘못 고른 거죠. 잘못 선택한 거죠. 단합하면 이긴다. 이기게 되면은 엄청난 변화가 생긴다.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거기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이걸 돈으로 어떻게 환산할 수 있는 겁니까?
교수님, 이거는 뭐예요, 이거.
저 이제 근로자들의 임금인데 단위가 그러니까 만행인데 2007년도에 32만 9천 엔이었다는 얘기예요.
명목임금이.
그렇죠.
네.
근데 17년도에 31만 7천 엔으로 줄어들었다 이거예요.
아, 명목임금이 오히려 줄었다.
예. 실질 임금은 이렇게 빠르게 줄고 앉아있고 물가 상승률까지 고려한 임금이고.
저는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예.
일본의 구매력이 줄어들고 있다.
아베노믹스는 기본적으로 어떤 거냐면요. 돈을 많이 찍어내가지고 돈 가치를 떨어뜨리자 이거예요. 엔화 가치를요. 엔화 가치 떨어뜨리게 되면 일본의 상품 가격이 싸지니까는 수출이 많이 될 거라 이거예요. 수출이 많이 되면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버니까는 기업들이 투자도 많이 하고 고용도 늘릴 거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럼 투자와 고용이 늘게 되면 사람들이 소득이 증가하니까 소비도 증가하고, 그럼 소비하면서 이제 국가의 세금도 많이 거쳐가지고 일본의 정부 부채도 줄어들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예.
이게 이제 시나리오예요. 근데 돈 가치를 떨어뜨렸는데 수출 물량이 안 증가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들 입장에서 뭡니까? 투자를 해가지고 생산량을 늘릴 이유가 없잖아요. 안 팔리는데. 그렇죠? 물량이 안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산에 투자를 더 안 하고 고용도 더 늘릴 필요가 없는 거죠. 고용이 좋다면은 임금이 왜 떨어지겠어요? 경제는 내수하고 수출로 이렇게 나눠서 얘기할 수 있는데 내수는 계속해서 정체 내지는 수축돼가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벌치기 전문가들이 일본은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수출 타격받아봤자 별 문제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체 소득이 만약에 100이라고 했을 때 내수가 한 80이고 만약에 수출이 한 20이라고 해보세요. 근데 이 내수 80이 안 증가하고 있어. 심지어 줄어들고 있어 막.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수출이라도 좀 증가해줘야 되는 거예요. 무역 적자가 생기게 되면은 내수도 줄어들고 수출도 줄어들고 되면 경제가 수축이 돼버리죠. 바깥에서 어쨌든 간에 이걸 돌파구 찾으려고 하는 건데, 그걸 이제 한국을 우리가 희생양으로 해가지고 고비고비마다 벗어났던 게 일본의 역사를 보게 되면요. 고비고비 때마다 한국을 희생양으로 삼았어요. 일본이 초기 산업화할 때 우리나라 강제로 개항해가지고 자본 축적을 했고요. 그럼 식민지 시기 말할 것도 없고, 그다음에 한국전쟁 때 완전히 붕괴된 산업을 다시 일으키는데 그러니까 한국전쟁을 활용을 했죠. 미군의 군수물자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면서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한일 수교가 되는 1965년에 베트남 전쟁에 우리나라가 박정희가 참여시키죠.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얻어낸 게 뭐냐면 미군이 필요한 군수물자를 우리가 수출할 수 있게 얻어냈어요. 근데 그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부품이나 소재를 일본에서 수입해요. 그래서 그 당시부터 부품 소재 종속적인 구조가 그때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일본에서 부품 소재 수입해다가 그걸 이제 가공 조립 제조해가지고 이제 미국에다 수출하는 이런 방식이에요. 근데 이번엔 지금 일본 경제가 30년 지금 잃어버린 30년이 지금 지내고 있는데 이 속에서 굉장히 무력감에 빠진 거예요. 좀비 경제, 좀비 사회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안에서는 별짓을 다 해본 거예요. 4,400조 원 돈을 찍어내기도 해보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한 2,500조 원 정도를 뿌려대봐도 경제가 안 살아나고 앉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옆에 이제 한국을 또 이제 그러니까 또 희생물로 삼으려고 하는 거죠. 제가 볼 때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현명하신 거야.
그리고
다 파악하고 있는 거예요, 다.
네, 맞아. 그리고 머리가 되게 나빴어. 아베 쪽에서. 그러니까 그 이유는 지금 경제 대국의 일본을 만든 사람들은 관료들입니다. 그 일본의 관료들이 굉장히 우수했던 거죠. 그런데 관료 중심의 일본 체제가 2000년에 들어가서 완전 바뀌어버렸어요. 국회의원이 강해지기 시작했고 총리라는 사람이 굉장한 권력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관료들이 전문 지식으로 갖고 일본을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만들어갔던 그런 시대가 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하면 안 되는 세계적인 서플라이 체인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행위, 부메랑으로 그 자신들에게도 피해가 오는 것을 왜 이해를 못하고 했냐. 그것은
아, 야배, 야배, 야배.
진짜 머리가 나쁜데 그러한 관료들이 이거는 잘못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한 관료들의 목소리를 묵살할 수 있는 체제가 현재 아베 정권입니다.
특히 이념으로 이상한 45년까지의 대일본 제국의 부활을 꿈꾸는 그러한 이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현재를 희생시켜도 그거는 금방 회복할 수 있다는 정도의 인식으로 했기 때문에 현재 한국에 대한 전쟁을 감행한 것입니다. 네.
우리 제 마지막으로요. 우리 지치지 말고
맞아요.
다 지쳤어 나는 이제.
재미.
이 고비를 넘기면요, 우리가 일본을 이긴다는 얘기는요, 이제 주변 강국들이 우리를 무시하지 못하게 됩니다. 동북아의 중심 국가로 이제 우뚝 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지치지 말고.
뭐 이걸로 저도 이걸로 진짜 끝내는데요. 그 코노타로 일본 외상이 우리 한국 대사에 대해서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했잖아요. 그거 보셨죠? 그러니까 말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 끊어가지고 좀 기다리라고. 이 이야기는 벌써 다 한 이야기다. 안 되는 이야기라고 했는데 다시 하느냐. 엄청난 무례를 범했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일, 있을 수 없는 일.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국가 대 국가를 대면하는데 국가의 말을 막아버린 거예요, 자기가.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한국의 일본 대사가 항의 그 자리에서 했으면 일본이 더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정말이에요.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했어요, 맞아요.
그렇지 않고 얌전하게 있었어. 물론 그분이 얌전한 사람이니까 문제는 없어요. 그러나 그럴 때는 이제 좀 한번 날려야 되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한국이 진짜 만만치 않은 나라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작업을 국가 전체가 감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한국 사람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최 교수님이 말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지금 아베 정권이
서로 서로 해설해주고.
그러니까 아베 정권이 한국을 낮게 아래에 있는 그러한 하국으로 취급하기 위한 모든 행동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강력하게 이게 나가야 되는 지금 상황이 한국의 입장이니까 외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거는 해결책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지치지 말라는 난 다 지쳤어요 이제. <laughs> 그 일본 극우들은 국민에게 주권이 있다니 그것은 말이 안 된다고 말을 해요. 그 평화헌법이 모든 걸 망쳐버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 봉건적 시대로 되돌아가자는 거예요. 이게 우리로서는 상상도 안 가는 일이잖아요. 도저히. 걔네가 주장하는 게 그거예요. 실제로 믿고 있고. 종교적이고 봉건적이고 주술적이에요. 망상적이고. 우리의 눈으로 보자면 멍청하기 짝이 없는 19세기 말 정도의 얘기를 실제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양복 입고 현대인처럼 보여서 그렇지. 걔네들끼리 모여서 주장하는 거 보잖아요. 뭐야 진짜 이거? <laughs> 우리도 점도 보고 사주도 보고 그런 마음이 한 구석에 있잖아. 그런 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예? 그래 서정별 알았어. 그런 주술적 마음이 있기 마련이에요. 마음의 한 일부지. 그런데 그게 전체를 차지하는 사람들이 양복을 입고 집권을 해버린 거예요. 그냥 우리는 합리적 이성이나 민주주의 시스템이나 이런 걸 믿기 시작했잖아. 촛불 들고 씨발 꺼져. 대통령 꺼져 이런 거 하는 거거든. 당연한 문명의 진보 아니야. 거기 도달했어. 걔네는 다시 돌아가자는 거야 자꾸. 걔네가 정권을 잡고 있다는 거예요. 망해가고 있는 거야. 다행인 거야. 아베가 이래가지고. 그런 애들이 20년 가까이 집권하고 있는 것이고 헌법을 되돌려야 되겠다고 하는 시점이 왔는데 한국을 때린 거예요. 근데 우리는 100년 전에 한국이 아니니까 잘못 걸린 거예요. 그래서 요걸 잘 대응하고 넘기면 한일 관계가 근본적으로 바뀐다고 봐요. 토착들이 막 드러나고, 응? 머릿속에 소니 시대에 아직도 살고 있는 거거든요. 얼마나 다행이야, 등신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자, 오늘 그 도울 선생님이 아주 멋진 말을 하고 오셨잖아요. 반민특위의 법정은 내년 총선이라고. 오, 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